A와 B를 통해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내용 이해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A로 가시면 그리고 믿을만하지 못하면 그제야 논리적 규칙을 적용하여 3단 논증을 점검한다고 보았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맥락에서 폴라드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전제들이 논리적으로 더 복잡하다고 해서 그에 따라 믿음 편향의 효과가 증가되지는 않는다는 것이 밝혀졌다. 그래서 자, 요건 우리 믿음 편향에서 봤었던 이야기죠. 그러면 자, 우리 믿음 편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믿음 편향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사고와 정합적이면 논리적 추론을 거치지 않고 결정을 하게 된다. 그래서 오류가 발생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게 믿음 편향이었어요. 그래서 A에서는 믿을만하지 못하면 그제서야 논리적 규칙을 적용한다. 믿을만하면 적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B에서는 논리적으로 복잡하다고 하더라도 믿음 편향의 효과가 증가되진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요. 1번으로 가시면 믿음 편향은 논리적 규칙 적용 이전에 일어난다 라 그래서 자, 논리적 규칙을 적용하는 건 언제 적용해요? 믿을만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면 이죠. 그러면 논리적 규칙을 적용하기 전에 믿음 편향의 효과가 먼저 일어나고요. 그래서 먼저 일어나기 때문에 믿을만하다고 생각하면 적용하지 않는 거고 믿을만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적용하는 거다라는 이야기인 거니까 1번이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역시 나머지 선택지들 간단하게 왜 답이 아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2번에 믿음 편향이 강할수록 개인의 합리성은 증가한다라고 했는데, 자, 요 합리성과 관련된 이야기는 지문에서 우리 찾을 수 있었나요? 그렇죠. 합리성과 관련된 이야기는 지문에 제시되어 있지 않은 내용이고요. 마찬가지로 A와 B의 전제들을 가지고 A와 B의 내용들을 가지고 합리성이 증가하는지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거니까 2번은 확인할 수가 없고요. 3번에서 믿음 편향은 논리적 규칙 적용에 능할수록 자주 일어난다라고 했는데 3번 선택지를 보시면 1번 선택지의 내용과는 배치되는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논리적 규칙의 적용이 능할수록 자주 일어난다라 그랬는데 논리적 규칙 적용 이전에 믿음 편향이 일어나 버리는 거죠. 그러면 역시 논리적 규칙 적용 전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능할수록 자주 일어난다라는 것과는 관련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3번도 적절하지 않은 거. 그 다음 4번에 전제들이 논리적으로 복잡할수록 믿음 편향의 효과가 발휘된다. 자, 논리적 복잡성에 관련된 얘기는 B번에 설명이 되고 있었어요. B의 밑줄로 가시면 더 복잡하다고 해서 믿음 편향의 효과가 더 증가되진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효과가 발휘된다라는 거 역시 적절하지 않겠고요.
5번에 전제들이 논리적으로 복잡할수록 논리적 규칙 적용이 수행되기 어렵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논리적으로 복잡하다고 해서 더 증가되진 않는다라는 얘기니까 복잡할수록 규칙 적용이 수행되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건 읽어낼 수가 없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에 믿음 편향이 논리적 규칙 적용 이전에 일어난다 라는 이야기인 거고요. 그래서 1번을 찾아내시면 3번도 역시 지워낼 수가 있는 선택지였어요.